2020년 12월 11일 금요일에 홍식이 데리고 율촌에 내려왔다. 사빈이 차를 얻어 타고 왔는데 사빈아 고마워.
거기다 싸면 어떡하냐.
<laughs> 아침에 8시면은 진짜 늦게 일어난 건데 이날 일어나자마자 지금 홍식이 데리고 아침 산책 가는 길이다.
가자. 엄마 패션 멋있지? 레깅스만 입은 게 꼴보기 싫다고. 몸빼 바지도 입으라 해서 입었네.
이거는 내 일기지만 홍식이 일기라고 봐도 되겠지?
아침이 오는 소리에 똑바로 와. 똑바로 와, 언니. 돌아와. 아이, 똑똑해. 반강제지만. 홍식아, 이쪽으로 가자. 너네 가자. 너네 가자, 빨리 와. 이거 금목서인 줄 알고 초등학교 식목일에 심었던 건데 알고 보니 은목서였어. 완전 속았어. 그래도 뭐 나름 나쁘진 않은데 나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바빠요, 바빠! 열차 시간 다 됐어요. 너 이따 발 씻어야겠다. 다 밟아봤네. 우리 집 밭. 하우스. 아빠 트랙터. 외로워. 얼른 가자, 홍식이. 군밤 장수. 군밤 팔지? 나무 보일러라서 연기가 나네. Oh my God, 똥덩어리. No no! No no, 빨리 와. <gasps> 너 진짜 못 살아. 똥! 뒷, 밭. 어머, 다 죽었어. 하긴 뭐 겨울인게. 소가 몇 마리 있을까? 다 팔아버렸을까? 홍식이 풀 먹지 말고. 개풀 뜯네. 몇 마리야, 소? 4마리? 5마리?
송아지 한 마리 파?
팔았어? 그럼 5마리네.
응.
하이 소.
평생에 송아지 팔아갖고 한 500 해보긴 처음이지.
송아지 한 마리 500만 원?
<laughs> 응?
큰 소도 아니고? 비싸게 팔았네? 왜 비싸?
몰라, 지금 뭐, 무슨, 뭐 미쳤어, 미쳐.
뭐 이것도 코로나랑 연관이 있어?
그러지. 저기서 수입고기 안 들어오잖아.
아, 또 그런 것다. 그 덕에 한우가 비싼갑다.
그러지. 그래갖고 한우 완전 브랜딩을, 아니, 정착을 해버렸어.
하긴 또 우리나라 막 안녕 소. 지금도 난리네 최홍식은. 야, 니 저기 근처에 갖다 뒷발을 차이면 죽어 죽어. 한 방에 뒤진다. 이제 닭은 없겠고. 닭 없어. 닭은 자꾸 막 삭 같은 애들이 와서 잡아가 버려가지고 안 키운다 했어. 염소도 다 팔아본 것 같다. 염소 마구간이었는데 아주 폐허가 돼버렸네. 겨울에 오면 아주 그냥 하우스가 엉망진창 와장창이 되는구나. Hi 뭐가? 아, 지겨워 파. 우리 집은 파를 위주로 하다 보니. 아, 근데 잎을 조금 갬성스럽네. <laughs> 오늘 새 파티 났네. 가자 홍식이 오빠야. 함승이 조심해야 돼. 발바닥 찔린다고. 찔렸어? 아, 같이 가. 걸음 느리잖아. 슬리퍼 신어서 그래. 레깅스. <laughs> 우리 집. 어? 정자나무 왜 다 잘라버렸어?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Oh my God. 어렸을 때는 여기가 물이 진짜 좋고 깨끗하고 물도 많고 좋았는데.
맨날 냇가에서 놀았는데 저수지 탐험하고 저기 저수지 예뻤는데 진짜. 에휴, 이제 물도 없고. 아니 나무를 왜 다 잘라버렸어? 이거 마을의 정자나무를 이렇게 자르면 어떡해? 이게 무슨 일이야? 태우면은 그 벼가 팝콘처럼 터져서 그거 주워먹고 그랬는데 어디 가냐? 새끼야. 빨리 와! 홍식아, 뭐 있어? 뭐 있냐고. 빨리 와. 까불지 말고. 아우, 추워. 오줌 몇 번을 싸는 거야? 아직 아침 8시밖에 안 돼서 아침을 열고 있는 것 같아. 사실 내 뚜껑도 열려. 더 자고 싶은데. 이리 와. 가. 가, 나. 참새 파티 중인가? 왜 이렇게 새가 많아?
왜 다시 와? 내가 안 간 게 이상해? 아니, 아직 안 돌아갈 거야. 와. 홍식아. 홍식아. 똥 아니야? 빨리 가. 원래 여기 우렁이 살고 그랬는데. 뭐야? 비비지 마. 너 씻을 수 없어. 뭐 이상하구만. 가. 저리 가. 알았어, 그만해. 얼른 와. 예쁘다. 홍식아, 이 풀은 조심해야 돼. 우리는 옛날에 독고말이라 했는데 이게 일본말일 거야, 그치? 그러니까 도깨비풀. 독고말이라 했었어. 알지? 어. 모르겠다, 니네. 시골에 살았어야 알지. 예쁘네. 귀여워. 꼬마 자동차 같아. 안녕. 이렇게 우리도 갈까? 우리도 갈까? 어? 홍식아, 우리도 갈까? 어, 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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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또 갈까? 고고! 맞아, 달리기 못해, 나. 그래도 갈까? 가? 뭐 더 보고 싶어? 눈 볼 거야?
춥다. 가자! 아, 그만. 새들이 난리까? 오예, 소들 밥 먹네. 겁났어? 소야. 렁이렁이 누. 외면당했어. 이 뭔지 알고 먹냐? 무다, 무. <laughs> 먹는다. 맛있는갑다. 맛있어?
아, 저기 사과 있어, GAYOUNG아. 저기 노란 바구니 사과. 아까 사갖고 왔는데 여기도 열어야 돼.
알았어. 갖고 올게. 사과 놓게. 응.
안 돼, 될 수 없어. 될 수 없어야.
최홍식 뭐 주워 먹으면 혼나? 이거 뭐한데 이거? 최홍식! 이 싫어하니! 아 진짜 꼴보기 싫어. 이리 와. <laughs> 진짜. 이리 와! 홍식아 이리 와. 빨리 와. 얼른 와. 얼른 와. 또 말 안 듣네. 얼른 와. 빨리 와라. 아 진짜. 뭘 또 처먹고 있어 진짜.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디가? 뭐 먹었어? 뭐 먹었어? 뭐 먹었어? 왜 울어? 이리 와. 벌려. 아, 더러워. 아, 발 더러운 거 봐. 춥지? 춥구만 니. 발발 떨구만. 아니면 혼날 생각하니까 무섭지 니. 말해봐. 최홍식. 어우 추워. 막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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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제발 벌써 가봤어. 야스 신난데요.
지금 이 아저씨가 그렇게 좋아.
새로운 홍식아.
어. 이게 옛날에 자기 남편 제사도 모시는 것 모시고 자기 시어머니 제사도 모시고 그러잖아. 그래도 아저씨가 좋아.
그런 것까지 해준다고?
맛있겠네. 밥도 맛있고 빵도 맛있고.
안 한다네.
응?
얼마나 놀랬나.
불러봐.
그때부터.
불러.
할머니
어?
홍식이를 불러.
옹기가, 옹기가, 저걸 옹기기지.
봉씨가.
응.
옹기가, 할머니 집 왔냐?
보다네 저 새끼. 나 좀 보런게. 나 좀 봐봐. 응. 알매 알매 알매.
관심 없다.
아, 간지 못해.
응, 새끼야.
알매고 안 단데. 얼른 가거라.
화났어? 그래도 간식 줬으니까 괜찮지?